안녕하세요. 월요일, 화요일 오후 3시, 금요일 오후 9시에 팍스경제TV 델롬델에 출연하는 청량음료 콜라 전문가 주태영 인사드리겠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항상 수익이 많이 나는 종목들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댓글도 남겨주세요. LG에너지솔루션 지금 일봉 차트 보고 계신데요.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자, 어떻게 좋지 않냐면 요 라인을 지금 올라탔어야 돼요. 오늘 뚫기는 했어요. 제가 어제 말씀드린 게 요 라인을 뚫고 올라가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뚫었다가 지금 코스피 200 선물지수가 빠지면서 같이 빠지고 있거든요. 내일 또 봉이 생기면 요 라인을 다시 저항 삼을 수가 있어요. 자, 그렇게 되면 제가 좀 힘들어질 수가 있는데 제가 그래프를 좀 줄여 보겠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이 지지저항선들을 다 그어놨어요. 이 추세 안에서 움직였고, 요 추세 안에서 움직였고, 여기선 또 요 추세 안에서 움직였는데 이 추세 안에서 위로 반등이 나오질 못했어요. 이쪽 지지선을 지지를 하고 나서 반등이 못 나오고 이 수렴 구간이 깨졌단 말이에요. 이 삼각 수렴 구간이 깨지고 나서 내려오고 나서 다시 지지를 하고 올라왔지만 다시 재차 밑에 지지선 보면서 지금 이런 식으로 지금 내려와 있는 상태예요. 어디까지? 여기까지 내려와 있는 상태인데, 자, 기존과 그림과 틀린 점이 하나 있죠. 요 라인들을 지금 지지를 해야 되는데 깨고 내려왔어요. 요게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요 빨간색 지지선 있죠. 요 지지선을 깨고 내려온 상황인데 요 라인과 지금 같은 상황이에요. 깨고 내려와서 어때요? 일봉들이 이렇게 내려오고 있죠. 자, 지금 긴급 상황입니다. 밑에 요 라인까지 열리게 돼 있어요. 자, 요 라인 수치 한번 볼게요. 자, 오늘자 기준으로 35만 9천원이에요. 이 35만 9천원까지 지금 열리게 됐는데 제일 중요한 거, 이걸 좀 줄여서 볼게요. 자, 중요한 라인, 요 라인이죠. 요 라인을 올라타야 합니다. 자, 여기서도 이렇게 단기 삼각수렴이 마련돼서 이 안에서 봉이 생겼으면, 요 안에서 봉이 생겼으면 투닥투닥 하다가 위로 한번 더 뚫을 수 있었거든요. 자, 이 삼각수렴에 대해서 제가 한번 그 영상 하나 올려드릴게요. 그거 한번 보세요. 팍스경제TV 델롬델에 제가 출연해서 AB프로바이오 수익 리뷰하는 장면인데요. AB프로바이오 89% 수익이 나왔죠. 이 리뷰를 하는 동안 카톡방 회원들이 참 행복했다고 합니다. 삼각수렴 지지선 라인들에서 지지를 하면서 급반등이 나오고 큰 수익이 나온 걸 보실 수가 있죠.
자, 제가 하는 방법은 삼각 돌파 매매인데요. 저렇게 삼각 수렴을 하다가 위에 파란색 저항선을 돌파가 나오면 홀딩하는 전략인데, 저렇게 상한가가 나오고 점상에 박히면서 아주 큰 수익이 나왔던 그런 종목이죠. 자, 저렇게 매도점도 드리고 나서 나중에 향후 전략까지도 알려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200여 분 이상의 그 카톡방에 지금 참여를 하고 계시면서 수익이 나셔서 수익 인증글도 올려주시면서 참 행복한 하루였는데요. 자, 이렇게 참여를 하시면 여러분들도 아주 큰 수익이 나시겠죠. 자, 저와 함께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신신제약도 하나 볼게요. 신신제약 수익 리뷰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신신제약 61%의 수익이 나왔는데요. 카톡방에 참여한 분들이 이렇게 큰 수익이 나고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죠. 콜라 전문가는 이런 삼각 돌파 매매를 하고 있는데요. 보시다시피 삼각 수렴을 돌파를 하고 나서 이렇게 큰 수익이 나왔습니다. 또 상한가를 진입을 하면서 수익이 이렇게 받쳐주고, 그리고 매수 물량이 받쳐주면서 하루 더 오버를 할 수 있는 그런 용기가 나오죠. 갭하락이 나오건 갭상승이 나오건 어차피 우리는 자 밑에 있는 지지선에서 잡았기 때문에 큰 수익이 나고 여러분들이 수익을 버틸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미지스 수익 리뷰를 하는 모습이에요. 56%의 수익률을 올린 종목인데다 단시간 내에 수익이 나는 걸 보실 수 있죠. 저렇게 삼각 수렴을 하는 모습을 미리 보여드리고 매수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저렇게 빨간색 지지선에서 매수를 잡고, 그리고 파란색 저항선을 뚫고 올라간 후에 막 흔들고 있죠. 흔들고 난 후에 어때요? 일봉이 파란색 지지선을 지지하고 저렇게 큰 상승이 나왔죠. 저렇게 상승이 나왔을 때 56% 정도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자, 저렇게 매도봉 후에 또 옆으로 흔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저렇게 흔드는 건 뭐다? 세력들이 내 밥그릇에 숟가락을 얹지 마라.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흔들어서 개미들의 물량을 다 털고 나서 한 번 더 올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저렇게 이미지스 56%의 수익이 나오고 나서 저렇게 카톡방 공부를 하시면서 같이 추세선도 긋고 제가 매수 타점도 드리면서 200여 분 참여하신 분들이 수익이 많이 나신 그런 상황입니다. 자, 아나운서님도 참 좋아하셨는데요. 자, 이렇게 큰 수익이 나기 위해선 팍스경제TV 델롬델 월요일, 화요일 오후 3시, 금요일 밤 9시 방송을 보시면서 카톡방에 참여를 하시거나 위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7685-0332로 숫자 7을 입력하시면 카톡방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기법 자료도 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저하고 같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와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010-7685-0332로 숫자 7을 보내주시면 제가 카톡방 참여 방법과 그리고 기법 자료, 이 삼각 돌파 매매의 기법 자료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이 기법 자료 보시면 제가 어떻게 신신제약과 에이비프로바이오 이런 종목들을 잡고 수익이 났는지 여러분들은 단번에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저에게 아주 큰 도움이 되겠죠. 자, 꼭 수익 많이 나셨으면 좋겠고요. 문자로 숫자 7번 보내주셔서 기법 자료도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시고 다시 차트로 넘어갈게요. 자, 영상 보셨죠? 영상 보셨다시피 요 안에서는 봉들이 안에 들어와 있어야 해요. 잠깐 빠질 순 있지만 올라타야 하는데 지금 올라타지 못하고 지금 빠지고 있습니다. 이거를 올라타야지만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쪽 저항과 이쪽 저항까지 올라갈 수가 있어요. 지금 여기가 우하향 저항선이라서 저항선 수치는 계속 낮아져요. 여기는 47만 5천원이고요. 근데 이걸 뚫어야지만 이 우상향 저항선들이 수치가 올라가는데 50만원, 50만 3천원, 그리고 54만 7천원 라인이에요. 지금 되게 안타까운 게 요 라인 있죠? 요 라인을 무조건 올라타야 돼요. 그렇게 해야지만 요 라인이 연결된 이 라인이라고 할 수 있죠. 요 라인을 올라탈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꼬리 달고 내려오는 모습 좋지가 않아요. 밑에 라인까지 열리기 때문에 지금 힘든 상황입니다. 자, 대응 전략을 하나 말씀드리자면 여기 어제 잡으셨던 분들은 일단은 터지는 게 좋아 보여요. 터지는 게 좋아 보여요. 요 라인까지 어제 잡으셨던 분들은 터지는 게 좋아 보여요. 그림상 이제 지금 여기로 올라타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밑에까지 열릴 수가 있거든요. 네, 오늘 다우도 지금 그래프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 이건 선물 그래프네요. 자, 선물 그래프도 지금 이 지지선을 찍었어요. 보이시죠? 이 지지선을 지금 찍은 상황이에요. 올라가서 위쪽 저항선까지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개파락이 나오고 나서 온매도 애들이 지금 프리를 깎아서 먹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다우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 그 미국 선물 많이 보시죠? 다우지수 선물이라는 거 많이 보시는데 오늘 같은 날은 다우 선물이 초반에 빠져서 시작해서 이렇게 양봉으로 올라오는 게 제일 좋아요. 왜냐하면 위에서 시작하면은 요 저항선 있죠? 요걸 맞고 떨어지는 음봉이 나올 수가 있어요.
이렇게 올라가기 위해서는 무조건 밑에 요 라인을 지지를 하고 그 다음에 올라가야지, 이게 반대로 위에서부터 내려오면 이런 식으로 내려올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여기 맞고 끝나면 또 월요일 우리 장 안 좋아지겠죠. 자, 나스닥도 한번 볼까요? 나스닥도 마찬가지. 올라가서 시작하면 안 되고 밑에 요 라인에서 내려와서 음봉으로 시작해서 요 라인을 찍고 위에까지 올라가는 양봉이 나오는 게 제일 이쁜 그림이에요. 그래야지 월요일날 우리 시장이 탄력을 받을 수가 있어요. 다시 에너지 솔루션, LG 에너지 솔루션으로 다가와서, 자, 그렇다면 오늘 다우극장이 지금 미선물이 올라가고 있다는 걸 좋게 생각을 하시면 안 되고 오히려 떨어지고 있다가 올라가는 거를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렇게 하시기 위해서는 자, 월요일장에 갭으로 여기를 올라서는 게 제일 좋겠죠. 자, 갭으로 올라서면 여기 위에 있는 저항선을 확인을 하시고 맞고 떨어진다. 그러면 한 번 더 조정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 어디를 매수를 잡아야 되느냐? 요 라인이죠. 요 라인. 40만 5천원. 요 구간을 매수 구간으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자주 와 주시고요. 자, 구독, 좋아요 아시죠? 구독, 좋아요를 눌러 주셔야 제가 또 영상을 찍겠죠. 구독, 좋아요 찍어주시고 위에 있는 번호로 숫자 7 적어주시면 이렇게 기법 자료도 등장하고 있으니까 꼭 오셔서 다른 종목들도 대응 전략 한번 보세요. 감사합니다.